댓글, 좋아요, 구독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영어토스하는 에이미쌤입니다. Apply. 쉽다면 쉬운 단어지만 apply for만 알고 계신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보카 삼, 육, 오. 오늘은 동사 apply 관련 표현 그리고 파생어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pply의 동사 쓰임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 네 가지는 모두 다 외워주셔야 합니다. Oh my god. 첫 번째로 가장 유명한 apply for, 지원하다, 신청하다의 의미입니다. 어, 보통 신청하거나 지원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뭐 직업에 어떤 job에 지원한다든지, 어, 대출에 뭐 대출을 신청한다든지 뭐 이런 게 되겠죠. 그래서 외워야 될 표현은 apply for a job, apply for a loan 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apply to라는 표현, 어디 어디에 적용되다가 되겠습니다. 어, 제가 어렸을 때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It doesn't apply to me. It doesn't apply to me. 그것은 나에게 적용되지 않아. 이런 표현으로 많이 쓰이죠. 토익 예시를 한번 볼까요? The same rules apply to part-time workers. 세 번째로 apply가 전치사 없이 타동사로 쓰인다면 적용시키다의 의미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바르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적용시키다의 의미를 같이 볼까요? They just apply their own strategies. Doctor Kim applied new sports technology to his exercise routine. 제일 마지막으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apply의 타동사 바르다의 의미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Please apply the cream evenly over the skin. 방금 배웠던 apply 동사의 네 가지 쓰임은요, Part 파이브의 문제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Part 식스, Part 세븐에 되게 정확한 해석에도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apply에서 파생된 명사 총 세 가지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application이 되겠습니다. Application은 신청, 지원이라는 뜻인데요. 신청서, 지원서라는 종이의 의미도 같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A job application, a passport application. 그리고 지원 신청의 의미뿐만 아니라 적용의 의미도 있습니다. The application of new technology to teaching. 마지막으로 볼 파생 명사는 appliance가 되겠습니다. Appliance는 가전기기란 뜻입니다. 가전기기 중에서도 가정용 가전기기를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뭐 핸드폰이라고 말고 뭐 냉장고라든지 뭐 그런 거를 얘기를 합니다. 한번 예시 한번 들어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가실 거예요. We stock a wide range of domestic appliances, including refrigerators, dishwashers, and so on.
자, apply의 형용사 형태인 applicable을 마지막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applicable은요, 적용되는, 해당되는의 뜻인데요. 보통 명사 앞에 쓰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로 조금 더 많이 쓰이겠죠. This part of the law is only applicable to companies employing more than five people. 자, 이렇게 apply의 이모, 조모를 배워봤는데요. 어, 그 전에 했던 어, 보카 삼육오 어휘들도 다 외우고 계신가요? 어, 많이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확하게 그리고 이 표현에 대해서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하루에 한 개씩 그리고 봤던 걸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서 본인 걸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보카 삼육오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